저희는 지금 어디 가는 걸까요?
저희요? 시청 가요.
시청은 어떤 일로?
음, 무릉도원 유튜브 팬들이 후원해 주신 거 후원금 내려가요.
네. 아, 음, 후원금 전달.
네, 오늘 후원금 전달.
음,
코로나 때문에 한번 미뤄졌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내려가요.
어,
연말에 다시 한번 어, 후원할 생각이에요.
네. 연, 연말에도요?
요즘 어? 네, 연말에도 다시 한번 할 생각이에요.
음, 음,
저도 하고 무릉도원 팬들도 하고 티끌모아 태산이더라고.
네.
또 백 원 백 원 모여진 게 천 원이 되듯이 또 만 원씩 모여지니까 뭐 이십만 원 되고 오십만 원 되고 백만 원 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어, 여러 군데 쓰인대요. 할머니, 할아버지들, 혼자 사시는 분들 반찬하는데도 어, 반찬이나 이런 거 하는 것도 쓰이고, 얼마 있으면 또 추석이잖아.
네. 네.
추석이어서 뭐 장보라고 또 이렇게 상품권식으로 시장 상품권, 재래시장 상품권 또 나가고, 재래시장 요즘 힘들잖아요.
네.
또 그렇게 또 나가고, 또 아파서 병원 못 가는 사람들 병원비로도 나가고, 또 아이들, 어, 한부모 가정 아이들 그런 위주로 또 나가고, 여러 군데 나간대요.
음, 사실 저번에 많은 분들이 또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음,
음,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이번, 어, 연말에 후원을, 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내년에 가지면 좋은 그 기운들을 가진 게 있어요. 작년에 뭐 복주머니였지만, 어, 올해는, 내년에는, 음, 또 범의 해기 때문에 잘해야 되거든.
네.
코로나도 계속 지금 연결이 되고 있고, 그래서 좋은 기운 또 어, 횡재수도 횡재수지만, 어, 손재 실물 그런 거 막아주는, 사기 안 당하는 그런 기운을 불어넣어주는 그런 거를 제가 주, 어, 준비하려고 합니다.
음, 음, 네. 어, 또 이제 저번처럼 이제 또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한테 어,
네. 네. 덕분도 하셨어요.
맞습니다. 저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모두 모두 잘 사는 나라가 됐으면 참 좋겠는데 지금 현재 또 힘든 분들이 많으니까 그냥 나는 어 그냥 돈이 없어서 이것만 했어 하는데도 그것이 모여서 많은 분들이 그래도 잠시 기분 좋은, 얼마 전에 어 행사품으로 길에서 어 카카오톡 그 인증만 하면은 컵라면을 주더라, 한 박스씩.
네. 음. 네.
근데 제일 먼저 다 쫓아오는 건 우리 꼬맹이.
어, 네.
자기도 카카오톡 있다며. 어, 세, 어, 공짜잖아. 공짜여서 좋고 또 사람들이 이 그 즐거움 뭔가 모르게 꼭 공짜를 받아서 좋은 건 아닌데 내가 이것을 어, 받았다라는 즐거움.
네.
나 역시 좋아했습니다. 엄청 좋아했습니다. 가족들 다 불렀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너가 차 대.
기금이 모아질 때마다 저희 희망나기를 비롯해서 광명시민을 위해서 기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특히 우리 그 최대숙 회장님이 또 어, 유튜브 활동을 활발히 하시면서 팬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팬분들이 모아준 성금을 또 오늘 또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최대숙 구루탄 도담 보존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소숙 사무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상입니다.
너무 정신없이 아침에
여기서
저희가 이렇게 희망 굿즈도 하고 있어요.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예.
안녕하세요. <laughs> 무릉도원 도당꽃 보전의 팬 여러분들, 광명시를 위해서, 시민을 위해서 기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기부식을 가졌고요. 기부해 주신 금액은 홀몸 어르신들에게 반찬 지원을 하는 사업비에 쓸 예정입니다. 어르신들이 기존에는 경로식당을 이용하셨는데 지금은 나오실 수가 없으셔서 집에만 계세요. 그래서 저희 봉사자들이 음식을 맛있게 제작해서 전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 아동들이 학습지를 구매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데 학습지를 구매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위기 가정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위해서 생계비로 지원을 할 예정인데요. 그동안 밀렸던 월세라든지 공과금들이 많이 체납되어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이런 월세, 공과금 체납금을 갚으셔서 희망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광명 시민을 위해서 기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런 기부의 행렬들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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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기부가 끝났습니다.
네. <laughs>
좀 어떠신가요, 선생님 기분이?
그냥 뿌듯하지. 근데 이제 팬님들 덕분에 내가 대표로 와서 어, 했다는 거에 또 자부심도 느끼지만 또 아, 무릉도원, 아, 유튜브 그 팬님들 대단하다.
음, 네, 네,
안 할 수도 있는 거거든.
음,
근데 누구는 누구는 어, 이 참 누구는 누구는이 중요한 거야.
음,
그런데도 어, 나는 나는 하잖아. 그래도 이렇게 작은 정성이 많은 사람들을 웃게 하고 또 그 사람들을 어, 기쁘게 하기도 하고 또 열심히 살아가게끔 희망을 주는 거잖아요.
네,
나는 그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
음. 또 이게 되게 좋은 데 쓰인다고 하니까 저도 이렇게 또 직접 관계자분한테 들으니까 뭔가 또 믿음이 가더라고요.
응. 응. 그죠? 그리고 그 이 글이 네이버에 어, 네이버에 올라가요.
네. 어,
올라가서 어디 어디 후원을 했다, 어디 어디 쓸 거다, 이런 글들이 올라가요.
네. 음,
그래서 사실은 음, 우리도 후원을 했는데 어, 이 사람들이 이 후원을 도대체 어디다가 쓰는 거지? 라는 의문도 생길 수 있잖아. 나 같은 의심 많은 사람들은 그런 게 생길 수도 있거든.
네. 음,
근데 그런 거 보면 아, 이런 데 쓰이는구나. 어, 나름 믿, 믿음?
음, 음.
그래서 좋은 거예요. 이게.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 감사합니다. <laughs> 밥 먹자.